제가 올라갈게요.
공아 공격 좀 오랜만에 해봐.
형!
네.
뚝배기 좀 한번 하고.
뭘요?
뚝배기로 한번 하고.
난 주민규 스타일이에요.
피지컬로.
조규성이 아니라.
야, 조규성은 진짜 못하던데.
안 뛰어. 나 안 뛰어.
이번에 좋던데?
뭐가 좋아요? 아니 패스도 못 하는데 뭐.
아, 뒤에서 딱 잘 잡아줬어. 뒤에서 딱.
<laughs> 미안하다, 나 못 봤어. <laughs>
원래 이렇게 보이지 않는 플레이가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아, 너무 편했어 방금.
눈에 띄지 않는 플레이가 아주 중요해.
그래, 알았어. 좋았어. 가서 열심히 해.
일단 보는 사람은 보잖아요.
<laughs> 아, 나가서 빨리 열심히 뛰라고.
한결같네 나도 몇 년.
그러니까 나도 마찬가지야. 실력이 옛날에 그래서 스피드라도 빨랐지. 지금 치달도 안 돼.
뭐.
진짜 당근한다 누가. 나 요즘 치달도 안 돼 진짜. 아. 나가 너.
네.
응?
내기 보여줄게.
자, 둘, 넷.
나가면 되죠.
야, 잠깐만. 한 명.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열. 12명이야. 지금 12명이야. 그리고 나서 뛰다가 힘들면 교체해. 편하게 앉아있어요. 편하게 앉아있어. 힘들죠.
아, 네.
그래도 젊어서 아, 부럽네요.
아닙니다.
평상시에 해요?
아, 아니요. 저 거의 여기서만 하고 요즘에는 잘 안, 옛날엔 그래도
아, 그래요? 그러니까 별로 뛸 그것도 없잖아요. 이런 11명, 11명은.
맞아요, 맞아요.
풋살은 좀 뭐 플레이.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저희.
아유, 와줘서 감사하죠, 저희는. 저희도 동호회가 사람이 많이 없어요, 이제.
아,
그래서 지금 슬퍼. 아. 제가 43이거든요.
네.
근데 나도 이제 그만하려고 하고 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이 나중.
예, 지금.
<laughs> 아, 희생정신이.
아, 나 너무 슬프네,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11명 안 되면 애들이 뭐라고 하니까. 사랑 간다!
아, 여기 좋다.
얘기해! 아우, 오,
나이스 킥. 아, 나이스.
어. 규현아, 라인 맞춰.
아유. <laughs> 야, 갑자기 말들이 없어. 말 좀 해.
윙백 미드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사이드만 보면 돼요.
라인 맞추니까 왜 튀어나가?
됐다.
어우.
아. 지금 위치고 위치고.
석규 한 명 한 명 잡아. 그렇지. 붙어만 줘. 붙어 붙어. 아, 나이스.
어.
어우. 어우 씨.
어. 피해 주시는 것 같은데.
아, 왜냐면 부딪히면 진짜 아프거든 되게. <laughs> 키가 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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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 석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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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어우. 석규야, 계속 너 붙어야 돼.
나이스 킥.
아이고. 석규야, 달라 그래.
아씨, 빠르다. 머리 맞았나?
아까 어깨 계속 안 좋대.
아유, 머리 부딪힌 것 같은데. 괜찮나? 좋아, 좋아, 좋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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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해, 다시 해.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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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뒤에 콜해줘, 뒤에 콜해줘.
아이고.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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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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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없어, 없어.
반대 준비.
어휴. 규민아, 윙하고 공격수 사이에 너가 있어야 돼. 공격수 사이에 네가 두 명을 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이쪽에서. 그 다음에 공이 튀어나온다. 그러면 네가 이쪽 가서 커팅하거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힘들어. 근데 알아. 힘든 거 아는데 원래 그렇게 해야 돼. 진짜. 아니, 내가 윙백을 해가지고.
머리로는 아는데.
내가 윙백을 해봐가지고. 아, 씨. 진짜 힘든 거지. 아.
아야야야야. 야, 규빈아 봐봐. 지금 너 혼자 라인을 너무 내리고 있잖아. 붙어, 붙어, 붙어.
Good, good.
서.
운동장이 젖어서 저게 찍 나가가지고 다음에 아, 부심, 아, 주심 good.
아, 엄청 미끄럽고. 응.
아니 왜 큰 애가 있는데 왜 쟤한테는 안 보내는 거야? <laughs> 아, 나 희한해.
아.
어, 제발. <laughs>
아.
오! 핸들 아니었나?
그래, 맞는 소리가 뭔가 손 아니면 얼굴이었는데.
아, 나도 핸들 같았는데. 아, 핸들 같았는데.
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갑니다.
Good.
그렇지. 사람 붙는다. 툭. 아.
Nice, nice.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Nice. 줘야 돼, 줘야 돼. 어. 어.
어?
됐다, 됐다.
주민규!
왼발, 왼발.
주민규!
아.
아! 제발! <laughs> 자, 다시 천천히, 천천히.
주민 내려서 받아줘야 돼. 내려서 받아줘야 돼.
자, 다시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규빈아, 규빈아. 아니야, 아니야. 야! 안 불었잖아, 임마. 그냥 해. 야, 야. 그냥아. 안 불었잖아. 그냥 해.